자, 이번엔 22번 문제입니다. 자, x에 대한 연립 2차 부등식. 자, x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21은 0 이하다. 자, 일단 요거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x 마이너스 3과 x 마이너스 7이 0 이하가 되니까 결국에 x는 3 이상 7 이하의 범위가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식 x제곱 마이너스 2에 n-1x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2n이 0 이상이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얘는 x 마이너스, 자, x 마이너스 n에다가 x, 자, 마이너스 n 플러스 2 얘가 0 이상이다. 자, 이렇게 풀려지는 거니까. 자, 지금 근이 n과 n 마이너스 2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x의 범위는 n-2 이하 또는 자, x가 n 이상, 자, 이런 범위가 될 겁니다. 자, 근데 첫 번째 식은요, x의 범위가 명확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케이스별로 미리 조금 그려놨어요. 자, 다 x가 3 이상 7 이하로 다 똑같이 그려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x가 n-2 이하 또는 n 이상, 여기서 일단 뭐 중요하진 않은데요. 한번 그냥 감각적으로 보자고. n-2와 n은요, 요 간격차가, 간격이 이 정도의 차이가 나요. 간격이 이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. 쉽게 얘기하면요, 자연수 기준으로 봤을 때 두 칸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볼 건데, 자, 이 두 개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4개가 되도록 한다. 자, 4개가 되도록 한다. 요거를 생각을 해보자. 자, 먼저 x가 n 이상이다 해서 n이 요 범위보다 왼쪽에 여기서 이렇게 그려진다고 합시다. 그러면 3, 4, 5, 6, 7 총 5개가 겹쳐져요. 그러면 이 범위 안에 정수가 5개 있는데 5개가 다 겹쳐지면 안 되잖아. 일단 하나부터 제거해야 될 거 아니야? n은 자연수예요. 자, 그래서 제일 처음 생각할 수 있는 게 n이 이 지점일 때구나 이거야. 4일 때. 자, 이 지점에서 이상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n-2는 이쯤에 올 거고 여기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겹쳐지는 부분들을 동그라미를 좀 쳐볼게요. 겹쳐지는 부분의 정수들은요, 4, 5, 6, 7 이렇게 4개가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n값이 4일 때는 성립한다 이거죠. 자, 이제 또 한 칸 더 옮겨봅시다. n값이 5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.
자, n 값이 5예요. 자, 그럼 n-2는 3 이하가 되는데 그리다 보니까 뭐야? 3에서 겹쳐지잖아요. 그죠? 그러면 3이 근으로 채택될 거고요. 자, 5랑 6이랑 7도 근이 될 겁니다. 그럼 4개가 만족되죠. n이 5일 때도 되는 거네요. 자, 이번엔 n 값을 6이라고 생각을 해보자. 자, n 값이 6이면은 자, n-2는 4 정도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겹치는 부분의 정수를 보면 3, 4, 그 다음에 6, 7, 또 4개 되네. n이 6일 때도 되는 거네. 자, 그 다음에 n이 7일 때도 한번 볼게요. 7일 때 보시면은 자, 7하고 5 이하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근을 보자면 3, 4, 5, 7 이렇게 됩니다. 4개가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n값이 8일 때를 한번 보시면은 n-2는 6 이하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겹쳐지는 부분을 또 보자면 이제 3, 4, 5, 6, 4개가 되는 거죠. 여기서 한 칸만 더 오른쪽으로 간다면 3, 4, 5, 6, 7 4개가 아니라 5개가 됩니다. 그럼 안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. n값이 되는 게 4, 5, 6, 7, 8. 자, 이런 값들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n값이 4, 5, 6, 7, 8이 되는데, 자, 이거 전체를 다 더하면은 얼마가 되느냐 이거잖아. 그래서 합은 더해보시면 30인 걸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.